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거룩한 주일을 맞이해서 이렇게 저희가 주님 전에 와서 예배와 찬양을 드립니다. 이 시간 2시 찬양 예배 때 성령님 임재하셔서 저희들이 부르지는 잘 못하지만 마음껏 다해서 찬양을 부르면 하나님 받아 주옵소서. 이 시간 여기에 모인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올 한 해에는 공예배가 다 회복되게 하여 주옵시고, 목사님을 도와서 새해에는 성령 충만한 우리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함께 하셔서 은혜 충만한 시간 되게 하시고 성령 충만한 시간 되게 하셔서 하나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이 시간 드려지는 2시 찬양 예배가 하나님께 영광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옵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자 우리 마음 합하여, 기도하자 우리 마음 합하여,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기도하자 우리 마음 합하여, 찬송하자 우리 모두 주님께, 찬송하자 우리 모두 주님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찬송하자 우리 모두 주님께. 걸어가자 하늘 영광 저 문을, 걸어가자 하늘 영광 저 문을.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걸어가자 하늘 영광 저 문을. 바라보자 주님 계신 천국을, 바라보자 주님 계신 천국을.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바라보자 주님 계신 천국을.
기도하자 우리 마음 합하여.
기도하자 우리 마음 합하여. 기도하자 우리 마음 합하여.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기도하자 우리 마음 합하여.
찬송하자.
찬송하자 우리 모두 주님께. 찬송하자 우리 모두 주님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찬송하자 우리 모두 주님께.
걸어가자.
걸어가자 하늘 영광 저 문을. 걸어가자 하늘 영광 저 문을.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걸어가자 하늘 영광 저 문을.
바라보자.
바라보자 주님 계신 천국을. 바라보자 주님 계신 천국을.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바라보자 주님 계신 천국을.
찬송하세요.
찬송을 부르세요. 찬송을 부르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찬송 부르세요.
기도를 드리세요. 기도를 드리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기도 드리세요. 서로 사랑하세요. 서로 사랑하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서로 사랑해요. 말씀을 들으세요. 말씀을 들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말씀 우리 다시 한번 찬송을 부르세요. 찬송을 부르세요. 찬송을 부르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찬송 기도하세요. 기도를 드리세요. 기도를 드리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기도 드리세요. 서로 사랑하세요. 서로 사랑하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서로 사랑해요. 말씀을 들으세요. 말씀을 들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말씀 주님 내 길 예비하시니, 주님 내 길 예비하시니 나 기뻐합니다. 주님 내 길 예비하시니 나 기뻐합니다. 여호와 이레, 여호와 이레, 주님 내 길 예비하시니 여호와 이레, 주님 내게 평화 주시니 나 기도합니다. 주님 내게 평화 주시니 나 기도합니다. 여호와 샬롬, 여호와 샬롬, 주님 내게 평화 주시니 여호와 샬롬, 주님 내게 승리 주시니 나 찬송합니다.
주님 내게 병 주시니 나 찬송합니다. 여호와 니시, 여호와 니시, 주님 내게 승리 주시니 여호와 니시, 주님 나를 치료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주님 나를 치료하시니 난 감사합니다. 여호와 라파, 여호와 라파, 주님 나를 치료하시니 여호와 주님 내 길 예비하시니, 주님 내 길 예비하시니 나 기뻐합니다. 주님 내 길 예비하시니 나 기뻐합니다. 여호와 이레, 여호와 이레, 주님 내 길 예비하시니 여호와 이레, 주님 내게 평화 주시니 나 기도합니다. 주님 내게 평화 주시니 나 기도합니다. 여호와 샬롬, 여호와 샬롬, 주님 내게 평화 주시니 여호와 샬롬, 주님 내게 승리 주시니 나 찬송합니다. 주님 내게 승리 주시니 나 찬송합니다. 여호와 니시, 여호와 니시, 주님 내게 승리 주시니 여호와 니시, 주님 나를 치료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주님 나를 치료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여호와 라파, 여호와 라파, 주님 나를 치료하시니 여호와 라파. 아멘.
기도하세요 지금. 아직 포기하지 마세요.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겸손하게 기도해 보세요. 내 앞길 가로막는 장애물 있다 해도 걱정하지 마세요. 돌아서지 마세요. 슬픔도 고통도 괴로움도 기도로 이겨낼 수 있잖아요. 기도하세요. 기도하세요. 주님은 당신 편입니다. 기도하세요. 기도하세요. 지금 아직 포기하지 마세요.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간절하게 기도해 보세요. 하늘이 무너져도 절망하지 마세요. 주님 의지하세요. 믿음을 가지세요. 슬픔도 고통도 괴로움도 기도로 이겨낼 수 있잖아요.
기도하세요. 기도하세요. 주님은 당신 편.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하실게요. 기도하세요 지금. 기도하세요 지금. 아직 포기하지 마세요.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겸손하게 기도해 보세요. 내 앞길 가로막는 장애물 있다 해도 걱정하지 마세요. 돌아서지 마세요. 슬픔도 고통도 괴로움도 기도로 이겨낼 수 있잖아요. 기도하세요. 기도하세요. 주님은 당신 편인. 기도하세요 지금. 기도하세요 지금. 아직 포기하지 마세요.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간절하게 기도해 보세요. 하늘이 무너져도 절망하지 마세요. 주님 의지하세요. 믿음을 가지세요. 슬픔도 고통도 괴로움도 기도로 이겨낼 수 있잖아요. 기도하세요. 기도하세요. 주님은 당신 편입니다. 아멘. 마지막 찬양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이 이 세상을 그 얼마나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다네, 대속물로 주셨다네. 하늘 보좌 버리시고 아버지의 뜻을 따라 자기 백성 구하시려 모진 고난 당하셨네. 잃은 양을 찾으시는 주님의 뜻을 따라 우리 모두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세. 온 세상 땅끝까지 이르러 주의 뜻을 이뤄요. 겟세마네 동산에서 십자가의 잔을 놓고 눈물로써 구하시는 예수님의 아픈 마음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을 따라 등에 지고 피눈물을 흘리셨네. 엘리 엘리 부르시는 주님의 그 절규 우리 모두 정성을 다하여 예수님의 눈물을 전하세. 할렐루야 땅끝까지 이르러 주의 복음 저 엘리 엘리 부르시는 엘리 엘리 부르시는 주님의 그 절규 우리 모두 정성을 다하여 예수님의 눈물을 전하세. 할렐루야 땅끝까지 이르러 주의 복음 전하세.
아멘.